그래서 현재 출시된 것들도 있고 추후 8월 14일 날 출시될 장난감들도 다 list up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약간 가챠 사면은 거기 안에 띠지 들어있듯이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첫 번째 거는 버거 그릴. 너무 귀엽죠? 사실 뚜껑이 너무 잘 닫혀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안 익은 거 돌리면 익은 고기가 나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뚜껑이 잘 닫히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너무 귀여워요. 수동으로 불고기를 구워야 되지만 그것 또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거는 살짝 뚜껑이 열려있는데 맥도날드 레스토랑, 맥도날드를 형상화한 장난감인 것 같고요. 안쪽에는 의자랑 테이블도 있고 그다음에 종이로 해서 내부의 풍경을 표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대쪽 돌려서 보면은 요렇게 맥도날드 로고도 넣어주시고 디테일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뚜껑은 결합을 하면 이런 느낌. 그래서 구멍 있는 쪽으로 보면 맥도날드 안쪽 전경을 볼 수 있고요. 사실은 마지막 요 드링크 디스펜서가 제 완전 취저예요. 이건 진짜 여러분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요. 요 버튼 보이시죠? 요 버튼을 누르면 띠용. <laughs> 아, 너무 귀엽죠? 음료수가 나오는 걸 표현한 거예요. 다른 장난감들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거든요. 근데 요 드링크 디스펜서는 저 음료수 나오는 저 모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자꾸 누르게 되는 손장난감 느낌도 있고. 여튼 요 세 종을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. 네, 지금 장난감 나와 있는 리스트를 보면 맥너겟, 버거 그릴, 그리고 제가 샀던 맥도날드 레스토랑, 그 다음에 키오스크. 저거는 드라이브스루 키오스크래요. 그리고 제가 산 드링크 디스펜서까지 나와 있는데 그 외의 것들은 8월 14일 날 나와요. 그래서 요게 해피밀 로봇 장난감이고요. 요건 해피밀 박스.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있었는데 까먹었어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요거는 봉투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게 요거 테이블과 의자고요. 그래서 요 봉투랑 그 다음에 테이블과 의자, 요거는 8월 14일 날 출시되면 바로 구매하러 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리뷰 한번 해봤고요. 해피밀 세트 너무너무 귀엽게 잘 나왔으니 요 맥도날드에 관심 있고 애정 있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